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러. 로마에 도착한 지 사흘 후 바울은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모임을 갖고자 했습니다. 이들은 누구인가? 학자들은 로마에 사는 유대교 지도자들, 구체적으로는 로마에 있는 회당들을 책임지고 있던 회당장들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로마에는 십여 개 이상의 회당이 있었고 로마에 사는 유대인 모두를 아우르는 연합체 없이 각 회당을 중심으로 서로가 독립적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회당장 모두를 청한 것을 보면 바울은 그런 로마의 상황을 잘 이해하고 있었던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역사가 요세푸스는 로마 황제가 유대인들을 그리 좋아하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주 사십구 년경 글라우디오 황제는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추방했습니다. 근데 그때 추방된 사람들 중에 우리가 잘 아는 인물이 있는데 여러분 누군지 기억하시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이제 정교인 수련회였으면 상품이 딱 주어지는 거죠. 일부 때는 어르신 한 분이 딱 맞추시더라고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죠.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이 부부와 바울은 서로 다른 이유로 고린도에 왔지만 그곳에서 만나 굉장히 끈끈한 평생의 동지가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였죠. 아마도 바울은 이 부부와 지나면서 로마에 대해서 아주 많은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이후에 고린도를 떠나게 된 바울은 선교 여행을 계속했고요. 이 부부는 황제가 죽은 후 로마로 돌아가서 로마에 있는 교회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는 이 부부의 이름이 등장하죠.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바울은 자신에게 너무도 귀중한 이 부부를 로마 교회도 진심으로 존중하고 아껴주기를 바랬습니다. 혹시라도 이 사람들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는 것이 아닐까? 귀하게 여기지, 여김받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그런 노파심이 바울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차차 살펴보겠지만 로마에 도착한 바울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회당장들부터 먼저 보고자 했다는 사실은 의미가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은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에게 한 말인데 먼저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을 볼까요? 자, 십칠 절을 보면 바울은 이들을 형제들이라고 부릅니다. 이것도 의미가 있어요. 바울이 그들에게 했던 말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나는 나의 형제 이스라엘 백성이나 율법과 우리 조상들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은 나에게 누명을 씌워 로마 사람들의 손에 나를 넘겼습니다. 유대인들의 고발을 접한 로마의 두 총독과 분봉왕 아그립바가 나를 신문했지만 아무런 죄를 찾지 못해서 석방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강력한 반대로 석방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이사에게 항소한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나는 나의 동족이나 유대교를 로마 정부에 고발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을 향한 유대인들의 적대감은 실로 대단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만 보아도 바울을 암살하려는 계획을 두 번이나 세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가이사에게 상소한 거예요. 물론 살려고 발버둥 친 건 아닙니다. 사실 바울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출발할 때부터 이미 죽음을 각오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바울에게 죽음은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해방을 의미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지금 그렇게 죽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바울은 알고 있는 겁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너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할 것이라 약속하셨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바울은 함부로 생명을 내던져서는 안 됩니다. 생명은 바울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거든요. 그러니 주님이 죽으라고 허락하실 때 죽어야 하는 거죠. 때문에 바울은 가이사에게 상소했고요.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오게 되었다는 거죠. 자, 이십 절은 그들에게 했던 말의 결론인데 내용이 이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나는 율법을 어겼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을 가르쳤기 때문에 죄수가 된 겁니다. 말하는 도중에 이 쇠사슬, 이렇게 쇠사슬을 가르친 것을 보면 그 당시 바울의 한쪽 팔은 쇠사슬에 묶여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쇠사슬의 다른 쪽 끝은 아마 그를 지키는 경비병의 손에 묶여 있었겠죠.
저는 이 경비병이 참 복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과 묶여 있었기 때문에 바울의 삶을 경험하고 바울의 모든 가르침을 들어야 했으니까요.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졸지도 못하고 깨어서 들어야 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너무나 존경하는 성경의 교사가 있는데 어, 여러분이 그분과 같이 묶여가지고 몇 날 며칠을 같이 지내면서 그분과 대화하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상상해 보시라고요. 그러니 이 경비병은요, 처음에는 이 임무가 재수없고 달갑지 않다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하루하루가 지내면서 그 의미가 새롭게 다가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의 상상이에요. 언젠가 미션 스쿨을 다닌 한 성도가 저에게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 목사님, 막 강제로 예배드리고 막 성경 수업이 있고 성경 시험 보고 학교 다닐 때 자기가 제가 미션 스쿨 다니는 걸 얼마나 싫어했는지 몰라요. 근데 목사님 지금은 감사해요. 미션 스쿨 다닌 덕분에 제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거든요. 저는요, 아, 이 경비병이 자기가 원치 않았던 이 미션 스쿨에 입학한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불편해 보이는 일이나 풍랑들조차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지도 모르는 겁니다. 자, 이어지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에게 했던 말인데 먼저 이십일 절을 보죠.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유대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아, 이게 좀 뜻밖입니다. 제 생각에 바울을 죽이려고 혈안이 된 공회가 로마에 있는 회당에게 편지를 쓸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을 가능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도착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쩌면. 왜냐하면 당시에는 우체국이 없고 택배가 없으니까 뭐 퀵배송 이런 게 없으니까 인편으로 와야 되는데 바울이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뭐 겨울도 보내야 했고요. 그래서 편지를 쓸 생각은 했지만 오지 않았을 가능성이 하나 있고요. 또 다른 가능성은 지난 이 년여의 시간 동안 가리, 가이사랴에서 두 명의 총독을 설득하려고 애를 썼는데 결국은 설득하지 못했잖아요. 바울을 고발했지만 그가 죄인이라는 판결을 결국은 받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쩌면 로마에서 이루어지는 재판은 아예 포기했을지도 몰라요.
가이사랴까지는 변호사 데리고 왔잖아요. 근데 이 재판은 포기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의아하시죠? 왜 포기했을까? 근거가 있습니다. 당시 로마에는요, 고소고발이 남발되고 난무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재판을 하고 나서 패배한 쪽에게는 굉장히 큰 책임을 물었다고 해요. 무슨 뜻입니까? 너 누군가를 고발하려면 깊이 생각해보고 해라. 무고죄 그거 심각하다. 아무튼 이런저런 이유들로 로마에 있던 회당장들에게는 바울에 대한 정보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자, 이십이 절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우리는 당신에게서 당신의 생각을 직접 들어보고 싶습니다. 이 종파에 대하여 우리가 아는 것은 어디서나 이 종파를 반대하는 소리가 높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반대는 하는데 정보는 부족하죠. 그래서 내가 너에게 직접 듣고 뭐가 문제인지 판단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바울이 유숙하던 집에서 이 차 회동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이십삼 절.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로마에서 회당장들을 대상으로 성경 가르치는 사경회가 열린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사경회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온종일 진행되었는데요. 바울은 유대인들의 생각과 삶의 기초가 되는 구약 성경을 토대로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습니다. 기독교는 구약 성경을 부정하는 새로운 종교나 이단이 아닌 구약 때부터 이어져 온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사실을 조목조목 설명할 때 그들은 놀랬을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의 구약에 대한 지식은 너무나 탁월했고 그 구약 성경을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시키는 그 논리 역시 탁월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마음껏 전했습니다. 뭐가 두렵겠습니까? 누구의 눈치를 보겠습니까? 못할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마음껏 담대하게 증언했습니다. 자, 이십삼 절에 권했다 이 단어는 설득했다는 뜻인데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사용됐던 똑같은 헬라어 단어예요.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장소가 바뀌고 시대가 바뀌고 대상이 달라졌지만 바울은 여전히 똑같은 일을 해왔던 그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에 구차하게 사람에게 변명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러니 바울은 여러분, 나는 죄가 없으니까 나 좀 풀어주세요. 자기를 변호하려고 이들을 모은 것이 아니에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싶었던 겁니다.
바울에게는 동족들을 향한 원한이나 복수심은 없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있으며 그들을 어찌해서라도 구원하기를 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도 한때 그들과 같았잖아요. 사람이 우리 그런 말 있죠. 개구리 올챙이적 모른다고. 우리도 그런 시간을 겪어놓고 지나고 나면 다 잊어버리고 나는 한 번도 그런 적 없는 것 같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관점으로 남들을 대합니다. 근데 이 바울은요, 그걸 잊지 않았어요. 자기가 과거에 어떠했는지를. 캠벨 몰간 목사님은 사도행전의 마지막 부분은 유대인들을 구원하고자 애쓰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담고 있다고 말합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요, 아니 이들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애를 쓰시나 싶습니다. 죄송하지만요, 저라면 이 유대인들 진작에 포기합니다. 싫어? 싫으면 관둬. 네가 아쉽지 내가 아쉽냐? 이럴 것 같습니다. 저의 품은 굉장히 좁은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쉽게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깊은 긍휼은 애를 쓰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애쓰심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애쓰지 않았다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했고 믿음을 지킬 수도 없습니다. 자, 이 사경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이십사 절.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 믿는 자가 있었고 믿지 않는 자가 있었습니다. 반응이 쫙 갈렸습니다. 놀랍지 않죠? 늘 있어왔던 일이니까요. 복음 앞에서는 언제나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앞에 딱 서게 되면 이쪽이냐 이쪽이냐 둘로 갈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상황을 보고 바울이 한 말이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이에요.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주의 깊게 보시면 바울의 첫 마디는 형제들아 이렇게 시작됐는데 이제는 너희 조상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이제 바울의 우리가 아닌 거예요. 민족과 혈통이 아닌 예수를 믿는 믿음이 우리가 되게 하고 너희가 되게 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세상에서 만났다면 우리 예수는 없을 거예요.
바울은 이사야서 육 장 구 절 십 절을 인용했는데요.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듣지 않는 자들에게 전하라 하셨고 전에도 듣지 않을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완악하고 그 마음이 돌같이 굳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울은 이사야서를 인용함으로 복음을 거절한 유대인들을 하나님의 재판장 앞에 기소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은 끝을 맺기 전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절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할 기회를 수없이 주셨지만 유대인들은 복음을 거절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였고 주의 종들에게 못된 짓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복음이 이방인들을 향해 가는 것을 불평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의 특권인 이 귀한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가는 것입니까? 너희가 거절했기 때문이다. 너희가 귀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귀하게 여기는 자들에게 내 복음을 보낼 거다. 그들이 거절한 복음은 이방인들에게 허락될 것입니다. 왜입니까? 그들이 귀를 기울이지 않는 이 복음에 귀를 기울일 이방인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귀한 것은 귀한 줄 아는 자에게만 주어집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지 않는 자에게서 귀한 것을 거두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귀하게 여기는 자에게 허락하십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는 싫지만 남 주기는 아까운데요. 이 무슨 도둑놈 심부름입니까? 물론 유대인들은 여전히 구원의 대상입니다. 이 구절에는 유대인들이 배제된다는 말이 없어요. 회개하고 돌아오면 유대인들 역시 구원받게 됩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이 구원에서 배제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요, 믿고 받는 자만 구원하신다는 말씀이에요. 누구를 배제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들의 거절로 인해 이방인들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오게 됩니다. 악을 통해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섭리입니다. 복음이 이방인들에게로 향하는 상황은 사도행전에서 세 번이나 언급됩니다. 근데 이 사실은 아이러니이기도 해요. 이렇게 거듭 언급하면서도 계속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세요. 애쓰세요. 첫 번째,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또한 고린도에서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리고 사도행전을 마무리하는 지금 이 로마에서 세 번째로 똑같은 주제가 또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바울은 자기 동족을 버린 겁니까? 자신에게 고통을 준 유대인들을 증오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그들이 복음을 거절하자 옳다구니 하면서 와, 혹시라도 복음 받고 구원받으면 어떨까 걱정했는데 다행이야 하고 고소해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 때문에 개고생을 했고 죽음의 위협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바울의 원수는 이방인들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원수는 유대인, 자기 동족들이었습니다. 신뢰했던 사람의 배신과 거절은 더 아픕니다. 내부인이 던지는 돌이 더 아픈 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남만도 못하네. 그죠? 근데요, 한때 한솥밥을 먹던 그 동료들이, 그 동족들이 바울을 극렬하게 괴롭혔습니다. 유대인들은 너무너무 악했습니다. 제가 볼 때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눈에 뭐가 씌인 듯이 바울을 괴롭히고 죽이려고 했어요. 마귀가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 바울의 입장에서 본다면 바울은 그들을 버린다 해도 아, 바울 심하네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럴 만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뭐 바울이 동족을 버린다고 해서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그럴 수 있어? 라고 말한다면 자신을 돌아보세요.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어려운 거예요. 게다가 이들은 바울이 강제로 거절시킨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까지 전했는데도 스스로 거절한 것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에 와서 바울이 가장 먼저 복음을 전한 사람은 유대인들이었다는 거예요. 바울에게는 형제인 유대인들을 향한 애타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너무나 놀라워요. 아니 어떻게 자신에게 엄청난 고통을 준 이들에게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일까? 조용히 생각하던 중에 저에게 딱 말씀 하나가 뿅 하고 떠올랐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렇구나. 바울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었던 사람인 거구나. 그렇구나. 바울은 원수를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했던 사람이구나. 대단합니다. 우리는 뭔가 대단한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구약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제사도 아니고 행사도 아니고 어떤 프로그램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변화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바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바울이 많은 일을 하고 많은 교회를 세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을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기뻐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항상 나의 내면을 살피시기 바랍니다. 다른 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이 천국이 되어야 됩니다. 이십구 절은 없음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일부 사본에는 이런 문장이 있어요. 바울이 이 말을 마쳤을 때 유대인들이 큰 논쟁을 하며 떠나가더라. 하지만 대부분의 사본 그리고 주요 사본에는 이 구절이 없기 때문에 우리 개정 개역 성경은 없음이라고 적었어요. 학자들은 이 단락을 확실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원래는 없었는데 이 성경을 필사한 편집자가 삽입한 문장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없음이라고 표시하고 밑에 난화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가복음부터 사도행전까지 긴 여정을 왔습니다. 이제 그 여정이 끝나려고 해요. 두 구절은 다음 주 이 시간에 우리가 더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마음에 담고 말씀을 맺겠어요. 첫째, 사도행전의 끝자락에서 우리는 끝까지 충성스러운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참 한결같습니다. 상황이 변하고 어려움이 생겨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하나님 신뢰합니다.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하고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쳤다 후회 없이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생애 결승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저와 여러분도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신에게 신실했던 바울에게 하나님 역시 끝까지 신실하셨습니다. 둘째, 복음 앞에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갈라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은 복음에 대한 각자의 선택과 그 선택에 대한 각자의 책임을 말하며 끝납니다. 복음은 선택을 요구한다. 이것이 사도행전의 결론 중 하나예요. 복음은 선택을 요구한다. 듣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선택하라. 복음 앞에서 중립지대가 없습니다. 받아들이든지 받아들이지 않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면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갈립니다. 회색지대가 없어요. 복음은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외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복음 앞에서 나는 어떤 선택을 한 사람입니까? 복음은 먼저 유대인들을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거절했습니다. 돌이킬 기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애쓰셨거든요. 선지자를 보내고 보내고 또 보내셨거든요. 우리가 포기하고 낙마하고 하나님을 떠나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고 늘 우리 주위를 맴돌았거든요. 제가 종종 표현하지만 지독한 짝사랑을 하셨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고 자기 뜻대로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듣고 싶은 말씀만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의 죄이고 이스라엘의 교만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책망하십니다. 그래서 복음은 어디로 갑니까? 이방인들에게로 갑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에게는 기회가 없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회개하면 구원받습니다. 언제라도 돌아오면 됩니다. 아버지는 매일 문 앞에서 아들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이 시대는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는 것처럼 믿음을 잃어버리기가 너무나 쉬운 시대입니다. 제가 우리 성도에게 들은 얘기인데요. 누가 친구가 그러답니다. 우와! 너 아직도 교회 다녀? 야, 너 아직도 하나님을 믿어? 희한한 놈이네. 우리가 사는 시대는 그런 시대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교회 다니는 게 되게 신기한 시대입니다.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를 우리는 삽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거룩한 씨를 남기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채로 치듯 남은 자들을 골라내고 계십니다. 알곡과 가라지를 거르고 계시고 믿음을 불길 속에서 단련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남을 자를 걸러내고 계십니다. 그리함으로 모든 것이 황폐하게 될 때에 거룩한 그루터기, 거룩한 씨를 남기십니다. 근데 이사야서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 주신 말씀에 의하면 많은 숫자는 아닐 것 같아요. 그리 많은 숫자는 아닐 것 같아요. 이날도 바울이 이사야서를 다 꺼내 드는 걸 보면 회당장들 중에 뭐 믿는 자도 있고 믿지 않는 자도 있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만 믿는 자는 한 명? 두 명? 아니면 그 한 명, 두 명도 그냥 살짝 호감을 갖는 정도 거기에 그쳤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어떤 선택을 했습니까? 나는 믿는 자입니까? 믿지 않는 자입니까? 예수님이 곧 오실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그루터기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을 굳게 붙드는 우리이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소중히 여기세요. 말씀과 기도에 힘쓰세요. 가족을 위해 기도하세요. 친구를 위해 기도하세요. 무엇보다 남 걱정하지 말고 나의 믿음을 위해 기도하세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 믿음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애써주심을 감사합니다. 복음을 귀하게 여기고 붙잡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끝까지 주님 앞에 신실하여 언젠가 이 세상 떠나는 날 누구에게나 올 터인데 그날의 후회 없이 감사함으로 찬송하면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믿음을 지키고 달려갈 길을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 중에는, 내 사랑하는 친구들 중에는 아직도 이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서기 전에 한 영혼에게라도 복음을 전하고 구원하고 살리고 그렇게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